다시 안쪽 최재훈 선수가 우겨넣습니다. 자, 슈팅이 헤더로 이어지는데요.
오!
헤더 슈팅이 약했습니다. 박...
오른발 크로스 박스 안쪽 반대편 흘렀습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쪽으로 김인성이 빠져나가는데요. 이동률의 드리블 돌파 그리고 왼발 슈팅. 이동률.
하고 있었습니다만 자신의 왼발을 믿어봤던 이동률 선수입니다.
자, 자 흘러나왔어요.
아, 네.
오른쪽 측면인데요.
또!
반대로 때립니다.
야, 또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세컨볼 접고 밀고 들어갑니다. 여전히 박스 쪽
이랬는데 세트피스에서 이어지는 기회를 아주 멋진 슈팅까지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흘러나오는 공을 빠른 판단하면서 황태현 선수가 바로 때려 넣었고요. 현 오른발 크로스 꽤 날카로운데요.
나왔어요. 네.
헤딩! 골키퍼 물러나면서 잡아냅니다. 먹고 나가면서 코너킥이고요. 깊은데요. 세컨볼 왼발! 왼발로 오!
오!
카데나시 순간적으로 카데나시 선수가 튀어나오면서 지나가고요.
이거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최광훈이 오른발로!
오, 네.
아, 이번에는 궤적이 좀 낮아지긴 했는데.
그렇죠. 자, 빠른 역습인데 이게 또 연결이 좋지 않네요.
오, 이게 카데나시하기 카데나시 밀고 들어갑니다.
오, 네. 아, 네.
왼발! 각이 조금 부족했네요.
그렇습니다. 약간 네.
자, 뒤쪽 흘렀고요.
네.
왼발로 뒷공간 길게 때려 넣는데 오!
자, 지금.
그런데요. 자, 왼쪽 측면 몸을 흔들면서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굴절!
또! 야, 이거 역습!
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야!
야, 이게 골키퍼
수영 골키퍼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이성윤 선수 잘 흔들었는데요. 아, 이 굴절이 있었던 공을 박주원 골키퍼가 정말 잘 막았.
네.
직접 처리합니다. 올렸습니다. 크로스 골키퍼 펀치!
오, 자, 자, 오!
다시 한번 박주원. 볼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자, 왼발 크로스 헤더 반대편 떨어지는 볼 아크 정면. 어, 양 선수가 심하게 부딪혀나옵니다.
네. 네.
아, 지금 박주원 골키퍼 위험했습니다. 크로스가 넘어왔고, 야, 네,
이게 마치 핀볼처럼 예, 이렇게 될 뻔했었고 이제 오버래핑을 해야 될 순간들이 오거든요. 자, 자, 그래서 오, 막았어요.
맞습니다. 자, 지금의 프리킥 헤더, 어, 골키퍼 잡았습니다. 자, 박주원 잘 막았습니다.
네. 카차라바 선수가 뭐 높이 점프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의 프리킥.
예. 살짝 뛰어서 예, 정확하게 위치 파악하고 헤더까지.
자, 측면 쪽에서 골라인을 타면서 발로텔리가 들어가다가 오른발 슈팅을 한번 시도를 해봤었고요.
이걸 직접 봤다는 게
이후건 받쳐줍니다. 자, 카차라바 뒤에 있었는데요. 자, 박선수!
자, 어!
자, 블라나 왼발 슛!
플라나! 어, 막았어요!
자, 발로텔리!
자, 오!
아, 그 이전에 태클 볼 처리합니다.
수비수가 이제 터치를 하게 되면서 예.
네. 아, 그 위치에 카차라바 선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이후에 야, 근데요.
그 전에
자, 플라나.
어, 때리나요?
자, 왼발 각도! 아, 깔렸습니다. 땅볼 슈팅. 자, 볼.
예. 외국인 선수들이 들어오니까 슛들이 전남이 전반에 비해서 훨씬 많은 슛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뒤쪽에 들어가는 심동훈 선수의 움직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우.
자, 아크 정면 쪽에서 왼발 슈팅하면 마크 다시 한번 오른발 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자, 아코스티가
자, 주현우의 프리킥. 자, 휘어지면서 아, 골키퍼 그대로 자방 라인에서 볼을 밀어내고 있는 에프씨 안양입니다. 아코스티 쪽인데요. 자, 바운드 볼. 자, 높게 튀면서 박주원 골키퍼가 볼을 안아서
자, 심동훈과 아코스티가 위치를 바꿨는데요. 심동훈.
네, 자, 오른발 슛 깔렸습니다.
아.
땅볼 슈팅입니다. 측면에서 한 번 더 들어가다가 크로스. 아, 골키퍼 박주원이 잡았습니다. 자, 추가 시간은 다 지나갔고요. 재빨리 공격으로 돌아서고 있는 충남 아산인데요. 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현우 다시 왼발 크로스. 아코스티 헤더.
오! 네.
자, 들어서는 볼 다시 아코스티. 아, 그럼 아, 넘어지면서 크로스. 그리고 아코스티가 탄력을 이용해서 헤더를
열어냈습니다.
자, 은나마니, 네, 은나마니, 네, 옵사이드죠.
은나마니, 은나마니 슛! 골키퍼 정면.
네, 옵사이드.
자, 다시 한번 은나마니 향해 갔고요.
어, 자, 요르만, 요르만이, 요르만, 네.
자, 요르만이 뛰어갑니다. 요르만, 요르만 슛! 슛까지 가봤던 요르만 걷어냈고요.
어, 지금도 은나마니 선수는 왼쪽에 넣는 오른쪽에 놨는데요.
자, 오른쪽에서 뛰어들어간 은나마니, 박주원 골키퍼가 빠르게 먼저 처리해냅니다.
자, 이 외국인 선수.
자, 일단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자, 김준영 선수 왼발이 날카로운데요.
예, 김준영 올려줬어요.
자, 번쩍인데요. 오.
펀칭.